안녕, 블리횽이야. 오늘은 정부과제 지원 방법에 대해서 짧게 얘기해 줄게. 자, 짧게. 이대호, 난 되게 좋아하는 선수거든? 얘가 그래도 제일 잘 치는 친구였는데, 통산 타율이 뭐 쭉 있지만 어쨌든 대부분 3할에서 노르고 그랬지만, 어쨌든 10번 중에 3번을 칠까 말까 한 거란 말이야. 근데 너희들은 정부과제 한 번에 통과하길 바라니? 야, 그거 욕심이다. 이제 형아가 지원했던 사례를 이력을 좀 보여줄게. 일단 올해 내가 한 3개사 정도의 이제 팀원으로 참석하고 있는데, 아, 현재 23년 2월 7일 기준이지. 거의 1월 말까지 했는데 지원한 것만 이 정도가 돼. 한 67개. 그러니까 30일 정도 했으니까 하루에 2개, 많으면 한 4개, 5개를 지원했다는 거야. 어쨌든 지원을 많이 해야겠지. 현재 하나 붙어서 하나. 물론 진행 중이긴 하지만. 이걸 더 넓혀보자고. 내가 2015년도부터 했는데 지원 개수만 보자고. 150개, 뭐, 이때는 좀 문제가 있었어, 내가. 아무튼, 180개, 2018년 진짜 대박이지. 400개, 100개, 145개. 이때 시작했으니까 75개. 그러니까 대략 한 평균 날짜로 따지면, 날짜로 기준해서 한 200개 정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매년 지원했던 것 같아. 그래서 보자고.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. 자, 한 2015년부터 2024년, 뭐, 만으로 한 8년 되겠지. 8년에 한 1100개, 한 1000개 이상을 지원하고, 그 중에서 붙은 게 94개밖에 안 돼. 결론은 뭐냐? 10% 미만인 거야. 그러니까 정부 과제를 지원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붙는 게, 어, 형이 어디냐면 그 고려대학교 전자공학과 나왔고 한국 IBM 컨설턴트면서 LG전자에서 나름 잘 나가던 사람이란 말이야. 거기서 기획을 갖다가 나름 되게 잘한다고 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정부 과제에 있어서 이렇게 많이 지원하고 많이 아는데도 불구하고 형아도 확률이 10% 미만이란 말이야. 근데 너희들이 한 번에 붙는다는 건 욕심이겠지. 자, 오늘의 결론. 정부 과제는 뜨면 다 넣어. 그리고 최대한 많이 넣고 그중에서 선정되길 바라는 게 정답인 거야. 정말 많이 넣지. 이걸 어떻게 넣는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줄게. 오늘은 자, 이대호처럼 다시 한번 정리할게. 자, 이대호 같이 우리 타율이 아무리 잘 쳐도 30% 미만이면 우리는 10% 미만이다. 즉, 100개를 넣으면은 10개 미만으로 되는 거고, 하나가 되려면 적어도 10개 이상 넣어야 되는 거겠지. 어, 이 정도로 많이 넣었다는 거고, 그래서 아, 이렇게 많이 했었구나. 형도. 너희들도 그렇게 하고, 어쨌든 많이 넣어서 10% 미만이니까 올해 한번 100개 한번 넣어봐. 그게 목표야. 자, 오늘 끝.